열왕기하 11장 1절부터 12절까지 우리 같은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아하시야의 어머니 시작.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자손 모두 멸절하였으나 요람의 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 요아스가 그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 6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일곱째 해에 여호야다가 사람을 보내가리 사람의 백부장들과 호위병의 백부장들을 불러들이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에서 맹세하게 한 후에 왕자를 그들에게 보이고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행할 것이 이러하니 안식일에 들어온 너희 중 3분의 1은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3분의 1은 수루문에 있고 3분의 1은 호위대 뒤에 있는 문에 있어서 이와 같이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안식일에 나가는 너희 중 두 대는 여호와의 성전을 주의하여 지켜 왕을 호위하되 너희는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너희 대열을 침범하는 모든 자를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에 시위할 자니라 하니 백부장들이 이에 제사장 여호야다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여 각기 관할하는 바 안식일에 들어오는 자와 안식일에 나가는 자는 거느리고 제사장 여호야다에게 나아오매 제사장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니 호위병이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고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음에 무리가 박수하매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아멘. 아멘. 우리는 어제까지 북이스라엘의 예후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북이스라엘의 예후 왕이 오므리 왕조, 오므리 왕조가 누구냐면 오므리 아합의 아버지죠. 아합왕, 오므리, 아합왕, 아하시야, 요람이라는 북이스라엘의 가장 큰 영토와 강성했던 그 오므리 왕조에 대한 심판을 엘리야의 열왕기상 21장의 심판을 예후 왕이 집행했던 그 사실을 봤습니다. 그래서 오므리 왕조의 왕자 아합의 70명의 아들을, 사마리아에 있는 70명의 아들을 죽였고, 그리고 아달랴의 자손들 42명을 죽였으며 바알의 모든 선지자들을 멸절하면서 드디어 북이스라엘의 종교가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었고 바알신이라 그랬던 그 45년간의 긴 통치를 멸절시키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함께 봤죠. 이 사실은 열왕기상 21장에 엘리야가 20년 전에 예언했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신 사마리아의 바알신의 큰 성전을 짓고 북이스라엘의 종교는 바알이다라고 얘기했던 그 아합 가문의 멸절을 열왕기상 21장에 엘리야를 통해서 말씀하셨는데 그 일을 예후 왕이 성취하고 그 일을 예후 왕이 했던 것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는 것이죠. 오므리 왕조가 워낙 강하고 강성해가지고 45년을 다스린 동안 그 왕조가 망하리라고 생각한 사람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반드시 이뤄주시고 시간이 지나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뤄주시는 그 사실을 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바알은 죽어있는 우상의 농경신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 사실을 열왕기상 21장의 말씀이 어제 열왕기하 10장에 이루어지는 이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로 불변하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다라는 사실을 어제까지 살펴봤습니다. 마치 이사야 40장 8절 말씀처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라는 이 말씀처럼 세상의 모든 것들은 사라지고 심지어 세상에 있는 모든 풀과 꽃은 다 시들고 사라질지라도 여호와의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지켜지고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어제까지 봤습니다. 역대상 16장 15절에도 너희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천대에까지 영원히 이루어지고 끝까지 함께하는 걸 보면서 우리가 의지할 것은 시들어지고 마르는 꽃과 풀과 같은 인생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서야 된다라는 것이 어제 열왕기하 10장까지의 교훈이라는 사실입니다. 어제까지 그 북이스라엘에서 일어난 예후의 사건을 통한 하나님의 결론적인 말씀이죠. 오늘은요, 여러분, 남유다의 이야기입니다. 자꾸 남과 북을 오고 가고 있는데 혼동하지 마시고요. 오늘은 남유다 이야기예요. 남유다. 북에서는 예후가 일어났고 남유다에서는 여러분 그 아달랴라는 사람이 통치를 하게 됩니다. 아달랴가 누구냐, 여러분? 아합의 딸입니다. 이세벨의 딸입니다. 아합 여호사밧 왕이, 유다 왕이 참 의로운 왕인데 한 가지 실수를 했는데 그의 자녀들을 아합의 딸과 결혼을 시킵니다.
아합의 딸, 그 이름이 아달랴입니다. 아달랴. 아달랴의 모든 자손이, 그 아합의 모든 자손이 멸절됐는데 남유다의 왕후 아달랴만 살아남았다는 것이죠. 그 아달랴가 자신의 가문들을 다 멸절한 것을 보면서 남유다의 이제 그 아들, 1절 한번 보시죠. 1절, 아하시야 왕이 죽게 되니까 아달랴가 그 남유다의 자손, 왕의 자손들을 다 죽입니다. 이세벨을 닮은 것 같아요. 이세벨. 그 어머니가 이세벨인데 아합과 이세벨의 딸인데 그 이세벨처럼 남유다의 왕들을 다 죽입니다. 왕의 후손들을 다 죽입니다. 이 아달랴가 자신이 다 죽임으로 왕위에 등극하게 돼서 6년 동안 다스리게 되고 있는 그 사실을 우리가 살펴보고 남유다에 일어난 일들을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이 아달랴의 아들 아하시야가 6대 왕으로 통치하게 되는데, 아하시야가 죽게 되자 이 아달랴 어미가 그 얼마나 잔혹한지 아하시야에 일어난 모든 남유다의 왕의 자손들을 다 죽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2절 보십시오. 2절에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를 통해서 왕자를 보호하게 하시는, 요아스를 보호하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수 있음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아합과 이세벨의 딸 아달랴의 악독한 책량에서도 하나님은 남유다의 정통한 왕을 이으시기 위해서 여호세바를 준비하시고 여호세바를 준비하심으로 요아스 왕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사람의 계략, 아달랴의 책략에도 하나님은 항상 보호하시고 준비하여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함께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2절에, 오늘 본문 2절에 여호세바를 준비하셔서 요아스 왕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laughs> 피할 길을 항상 준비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강성한 오므리 왕조 1000년 갈 것 같은 그 왕조도 45년을 못 넘게 하시고, 오늘 아달랴가 왕자를 다 죽이면 자신의 왕조가 평생 승리할 것 같은 그 사실을 내려놓게 하시고, 요아스를 준비하시고 요아스 왕을 보호하시고 준비하셔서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에 인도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아달랴 이 여왕의 시대는 6년 만에 처형을 당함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 6년 동안 하나님은 요아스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바로 모세 기억나십니까? 모세가 모든 장자는 죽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갈대 상자 안에 넣게 하시고 갈대의 방주 안에 넣게 하시고 그 강의 흐름을, 나일강의 흐름을 따라 보냈는데 마침 바로의 딸을 예비하시고 준비하셔서 바로의 딸을 그곳에 예비하시고 준비하셔서 모세를 바로 우리의 구원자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예비하시고 준비하게 하신 그 은혜. 또한 그뿐만 아니라 바로의 딸이 이 모세의 아들을 자신의 양자로 삼게 할 뿐만 아니라 그 양자를 키우기 위해서 히브리 사람, 히브리 여인을 구했던 것. 참 은혜입니다. 애굽의 여인을 구한 것도 아니고 히브리의 이 아이를 먹일, 수유할 여인을 구하는데 그것도 바로 모세의 친어미를 부르게 하신 하나님의 예비하심, 인도하심. 오늘 본문 2절과 3절에 요아스를 6년 동안 숨기셔서 기르게 하시고 보살피게 하시고 하나님은 그 남유다의 자손들을 이으시고 뒤에 계속 읽어보면요, 다윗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다윗과 함께 하신 그 약속을 천대에 기억하시는 그 하나님 약속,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신실하게 피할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6년 동안 하나님의 그 일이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아달랴가 통치하는 그 6년 동안 하나님의 대대손손이 끊긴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하시야 왕의 누이 여호세바라는 그 누이를 통해서 여호스를 보호하게 하십니다. 보호하게 하시고 그 여호세바의 남편이 누구냐? 오늘 남편이 누구냐? 4절 보세요. 네, 여호야다라는 제사장입니다. 제사장. 남편 제사장 여호야다를 통해서 백부장들을 통치하게, 대제사장 여호야다 대제사장의 남편을 통해서 백부장을 통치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여호아스를 드디어 6년 뒤에 왕으로 책봉하게 되는 귀한 은혜가 우리는 성경의 귀한 은혜를 우리는 역사적으로 목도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은 모세를 예비하여 주시고 준비하여 주시고 바로의 딸을 준비하시고 예비하여 주신 것처럼 오늘 하나님은 요아스 왕을 세우기 위해서 여호세바 그리고 여호세바의 남편 대제사장 여호야다를 예비하시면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가 바라봐야 된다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우리가 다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감당한 시험 밖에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신실하셔서 너희가 감당하지 못한 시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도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는 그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6년 동안 사람의 눈으로는 피할 길도 없어 보이고 6년 동안 다윗의 모든 자손들은 끊긴 것 같지만 하나님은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예비하시고 준비하여 주셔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손길을 우리의 역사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에 바라봐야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오늘 아달랴가 통치하는 6년의 암흑 세계와 같이 하나님의 음성이 끊긴 것 같은 그러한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있는 분 계십니까? 하나님은요, 분명히 예비하시고 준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사실 믿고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달랴 같은 6년의 통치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여호세바, 그 누이 여호세바를 하나님 보호하여 주시고, 그리고 제사장 여호야다의 그 예비하시고 준비하심을 통해서 피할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방법을 우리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냥 끝난 것이 아닙니다. 6년의 그 어둠 통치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좋은 것을 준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인의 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 61편 7절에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하나님께서 시편 61편 7절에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여 주시고 예비하여 주시는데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여 주시고 준비하여 주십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불평쟁이 요나에게 하나님은 큰 물고기를 예비하시고 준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큰 물고기를 예비하시고 준비하시는 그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우리 신앙의 눈이 여기 있어야 됩니다. 아달랴의 6년 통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그 손길을 우리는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나를 위하여 큰 물고기를 예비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위하여 진리와 인자를 예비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그러한 신앙 고백이 우리 입술 가운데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신앙 고백 가운데에 숫양이 예비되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렸을 때에 하나님께서 수풀의 숫양을 걸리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저 숫양을 이삭 대신 사용하라, 그렇게 이 숫양을 준비하여 주시고 예비하여 주셨다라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신앙의 눈으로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 신앙의 눈을 가지고 그 여호와 하나님 예비하신 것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며 6년의 암흑기도 인도하신 하나님이 우리 인생길 어려움 가운데서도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비한, 준비하시는 하나님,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믿고 오늘 이 아침에 나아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예비하신 것을 못 보는 이유가 무엇인가? 왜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여 주신다 그랬는데 우리가 못 보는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은 좀 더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 있으세요? 고린도전서 2장 9절 한번 보시죠. 여러분 고린도전서 2장 9절 한번 보시죠. 여러분 제가 조금 시간이 가더라도 오늘은 이렇게 우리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주시고 준비해 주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신앙의 눈으로 못 볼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넘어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 못 보고 넘어지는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2장 9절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2장 9절입니다. 기록된 바 찾으셨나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2장 9절입니다. 시작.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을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여기 성경에 써있죠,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신앙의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우리가 달려가야 되는데, 이렇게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달려가야 되는데, 예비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있는 그 이유가 있다. 왜 못 보느냐? 10절 보십시오. 10절. 10절입니다. 이 고린도전서 2장 10절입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오직 시작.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느니라. 왜 못 받느냐? 성령 충만하지 않기 때문에 못 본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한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2장 10절 잘 보세요. 우리가 눈으로도 못 보고 귀로도 못 봤는데 2장 9절에 못 보는데 보지 못한 이유가 뭐냐? 10절에 보니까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에게 이것을 보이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준비하시는데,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걸 볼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성령으로만 볼 수 있다. 성령 충만으로만 볼 수 있다. 성령 충만해야, 성령에 충만해야 우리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과 준비한 것을 볼 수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성령 충만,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며 알 수 있다. 11절 보세요. 11절. 11절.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위에 누가 알리요? 사람의 깊은 것도 겉으로 모른다는 것이죠. 깊은 것도 영으로만 알 수 있고, 이와 같이 11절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위에 아무것도 알지 못하니라. 우리가 신앙의 눈으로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면 그 준비하신 것을 바라보려면 성령 충만해야 된다. 우리가 왜 하나님이 예비하신가 준비하심을 못 받는가? 지금까지 성령 충만하지 않았기 때문에.
성령 충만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것을 바라볼 수 있다라고 성경은 오늘 고린도전서 2장 9절, 10절, 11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하여 예비하시고 준비하시고 피할 길을 내어주시는 그 주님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요아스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그 준비하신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보자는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보고 성령 충만함으로 보면은 아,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를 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첫 번째입니다. 사람의 계략, 아달랴의 책략에서도 하나님은 항상 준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인데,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시고 준비하심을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게 신앙입니다. 이게 신앙입니다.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령 충만함으로 준비하심과 예비하심을 바라보며 넘어지지 말고 시험에 들지 말고 피할 길을 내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좀 더 해도 되죠? 네. 이왕 더워서 못 주무신 것, 네, 한번 더 계속 한번 <laughs> 우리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조금 흥분한 게 성 위에 서가지고 말씀을 외친 것 같아가지고, 네, 오늘 준비한 거 끝까지 하렵니다. 원래 준비했던 거 원래 하나만 하고 새벽에 끝냈는데 끝까지 하나만 더 갑시다, 여러분. 이게 1번입니다, 여러분. 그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가 바라보자. 그 준비하심, 예비하심을 바라봐야 된다라고 말씀 나눴고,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여호세바의 남편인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이 요아스를 왕으로 책봉하면서 여기 귀한 진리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나타난 진리가 하나 있는데, 여러분 12절 말씀 다시 한번 오늘 본문 12절 돌아와서 오늘 본문 12절 한번 읽어보죠. 여호야다가 제사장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야다, 그 여호세바의 남편이죠. 네, 같이 한번 12절 한번 읽어봅시다. 여호야다가 시작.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음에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여기에 핵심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12절에 왕으로 세울 때에 율법책을 손에 주었다는 거예요. 다른 거 말고요, 여러분, 율법책을 손을 주면서 이 요아스 왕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대제사장이 부탁하고 권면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미국의 대통령들이 대통령이 되기 전에 항상 하는 첫 번째 순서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성경책을 모든 대통령은 지금까지 성경책을 손에 놓고 선서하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오바마 대통령도 성경책에 손을 놓고 기도를 해요. 기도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다스리겠습니다 하면서 정말 미국에서 뛰어난 목사님도 와서 그 성경책에 손을 놓고 기도하는 순간 기도를 하고 그 대통령 의식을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러면 그러지 못할 것 같아요. 미국은 크리스찬 나라가 아닙니다. 이제 제가 감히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지난주 목요일 날 미국 대법관 9명 중에 5명이 찬성을 해서 미국 연방정부가 동성애 결혼을 합법화했습니다. 9명 중에 5명이 찬성하고 4명이 반대해서 이제는 미국의 모든 주에서 지금은 33개 주만 동성연애를 허락했는데 이제 미국의 모든 주에서 동성연애가 합법화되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성경에 손을 얹으면 뭐합니까? 말씀대로 안 살고 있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12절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바라야 될 부분이 있는데, 오늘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율법책을 요아스에게 줍니다. 율법책을 요아스에게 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남유다를 다스릴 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스리라라고 오늘 대제사장이 부탁하고 있는 그 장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인이라면요, 율법책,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인이라면요, 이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신앙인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라는 이 요아스를 왕으로 삼고 있는 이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말씀을 지키는 백성이 돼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이죠. 모세가 죽으면서 유언했을 때 무엇을 부탁했습니까? 모세가 죽으면서 유언했을 때에 너는 여호수아 1장 7절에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 가든지 형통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모세가 죽을 때에 이렇게 부탁합니다. 율법을 다 지켜 행하기 위해 말씀을 가지고 가라. 모세가 또 우리에게 무엇을 부탁합니까? 신명기 17장 19절에 평생에 자기 옆에 두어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평생에 우리 옆에 말씀을 두고 평생토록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하나님 따르는 사람의 모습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오늘 요아스 왕이 왕위에 올라갑니다. 이 왕위에 등극할 때에 율법책을 줌으로 말미암아 다시 모세가 유언한 대로 우리가 말씀을 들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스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섬길 것을 부탁하고 있는 장면이라는 것이죠. 이 장면이 우리에게 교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평생에 말씀을 옆에 두고 말씀 따라 살아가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신앙인들은요, 그 준비하신 하나님 성령 충만하기 위해 말씀을 평생에 두고 우리의 말씀을 지키며 행해야 된다는 것이죠. 신명기 32장 46절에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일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내가 평생 말씀 지켜 행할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에게 명령하여, 자녀에게 명령하라고 써있어요. 여러분, 자녀를 훈계하라고 써있지 않습니다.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두 번째 말씀 우리가 귀 기울이며 마음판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두 번째 말씀, 하나님이 우리 시작할 때 율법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며 말씀을 평생 지키며 우리 자녀에게 말씀을 가르치라는 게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에 그 말씀 가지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은혜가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요아스가 왕이 되었을 때 대제사장이 율법책을 주게 합니다. 율법책에 얹고 그 율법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시는 이 모습처럼 우리 삶의 평생에 하나님 말씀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는 본문이죠. 오늘 저는 열왕기하 11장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의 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사람의 책략과 계략 가운데서도 항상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준비하여 주셔서 앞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준비하심을 우리가 바라보자. 준비하심을 우리가 왜 지금까지 못 바라봤는가? 성령 충만하지 못했기 때문에 성령으로 하나님의 깊은 곳까지 통달하며 성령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는 것처럼 성령 충만하여 준비하심과 예비하심을 바라보며 신앙인으로 살아가자라고 첫 번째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로, 그 성령 충만하기 위해 요아스가 성경에 손을 얹고 하나님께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가 다시 한번 성경에 손을 얹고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자녀들에게까지 양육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시는 이 두 번째의 큰 음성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열왕기하 11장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사실 붙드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